자, 새로운 방으로 한번 가보자. 옆방 한번 가보기 전에, 오, 이런 식으로 공을 딱 당겨가지고 옆에 있는 액자에 때렸더니 액자가 뽀개지네. 근데 이 악마상은 뭐지? 악마상 입에 저 먹고 싶은 맛있게 생긴 반짝반짝하는 보석이 보이는데, 어, 이상하다. X로는 안 끄집어내지는데. 으씨, 이거, 이거 빨판 갖다가 딱 쏴도 붙질 않네. 빨판 붙여서 풀스윙으로 당겨보려고 그랬더니 그것도 안 되고. 음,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어떻게 방법이 없네. 일단 버리고 좀 이따 보자. 오백육 호? 음, 골프 캐리어 아니야? 으쌰, 후려보자. 어. <laughs> 골프 캐리어 아니랄까봐 뽀개니까 이렇게 골프공들이 우수수 쏟아지네. 좋아, 가보자. 아, 여긴 화장실. 그치? 화장실 하나씩 다 붙어있어. 와, 이거 천 하나 땡겼더니 돈이 나와. 대체 이놈의 호텔은 어떻게 돼먹은 건데 사방에 돈이 깔려있어, 무더기로. <laughs> 오, 야, 이 주인이 타월 밑에다가 돈을 숨겨놨네. 어우씨, 변기 밑에는 옛날에 좋아요였을 악마손이 걸려있고. 어, 아까 유령이 끌려갔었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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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여기 숨어 있었구나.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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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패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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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대기. 그렇지. 또, 너 일로와. 어디를 갈라고, 어디를 갈라고, 어디를 갈라고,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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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어쭈, 패대기, 패대기, 마. 자식아. 자식이 어디서 또 도망을 갔네? 어, 여기 있다. 그렇지. 너 어디 한번 패대기 한번 먹어봐라. 그렇지. 아, 어르신 좀 기다리세요, 좀. 나 죽을 뻔했잖아.
어르신 기다려주셔서. 어, 여기 뭐야? 여기는 방을 도배하고 있구나. 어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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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황금박쥐? 어, 박쥐도 돈을 엄청 주는데? 야, 그래도 중요한 건 황금박쥐. 그렇지. 야, 씨, 황금박쥐가 돈을 어마어마하게 주네. 대박이네. 서랍에 뭐 없나? 별거 없는 것 같고. 또 천땡기 뭐 있나? 집에도 없다. 커튼? 커튼 땡기면 뭐 줌? 와, 씨, 커튼에 돈이 껴있었어? 대박. 어우, 돈에 비가 내린다. 돈에 비가 내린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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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청소 깨끗하게 잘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렇게 화장실까지 다 거지 같이 생겨버렸어? 거지에서 거지 아주 그냥 다 떨어지고 뭐 난리도 아니네. 어, 이거 뭐야 이거? 또 벽지로 막아놨는데 안 되는 것 같다. 들어가고 싶다. 들여보내줘. 그렇지. 자, 비밀 공간 청소 좀 해드리겠습니다. 청소 서비스가 왔어요. 자, 쭉 밀고 있는데 저쪽은 못 가는데? 아, 여기 이게 빨판이 붙는 거 후려 후려 후려. 어우, 그냥 돈이 그냥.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쭉 빨면은 나와주려나? 어, 나 들어가지네. 어허, 보석 나이스. 보석 나이스, 보석 나이스. 자, 다 빨아들여. 쭉 빨아들여, 쭉쭉. 별거 없다. 가자. 음, 거울이 참 되게 인상적인데. 오, 이벤트. 어, 뭐야? 어? 메이드다! 메이드! 오, 메이드 복부소. 오, 오, 메이드가, 메이, 잠깐만. 메이드가 손님의 가방을 탐내면 돼, 안 돼? 응, 놀랬군. 거봐. 어, 저 나쁜 메이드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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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이게 말이 돼? <laughs> 아니, 왜 메이드가 손님의, 주인님의 가방을 탐하는 거야? 이런 말도 안 되는. 안 되겠는데, 이거. 저 메이드는 참교육이 필요하겠어. 네, 일단 박사님 방 좀 털자.
박사님 용서해 주실 거죠? 박사님 <laughs> 용서해 주실 거죠? <laughs> 와, 나, 나 진짜 와우, 집안에 혼자 남겨둔 비글이 된 느낌이야. 그야말로 다 빨아들이고 있어. 일로 와. 이거, 이 네모난 건 뭐야? 오! 오, 우리 박사님 역시 박사라서 돈이 많아. 오! <laughs> 사방이 지폐 천지야. 어, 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다 내 거, 다 내 거, 다 내 거. 그렇지, 다 내 거. 그렇지, 이것도 이것도. 어, 뭐야 이건? 이건 약이네. 아유, 우리 박사님한테 걸렸나?
옐로우.
어, 아, 괜찮아요. 계속 바쁘셔도 되는데. 어, 메이드가 자기 일을 안 하네요. 메이드가 돼가지고 주인의 가방을 슬쩍 하다니. 어, 뭐야 이거? 무슨 연금, 연금술도 하셨어요? <laughs> 박사님 연금술도 하셨어요? 아니, 어떻게 포션에서 돈이 나오는 거지? 이것도 땡기면 돈 좀 나와줄까? 쫙 빨아놔. 음, 그런 거 없다. 오, 장롱 속에도 지폐가 한 뭉태기가 무더기로 그냥. 음, 야, 역시 박사님. 우리 박사님이. 야, 근데 우리나라에서 저 소형, 저 완전 작은 저 진공청소기 개발하면은 돈 좀 벌 수 있을까? 우와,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저 뭐야, 저거 뭐야. 아, 저거 뭔지 자동 저거 같아. 자동, 자동 면도기. 라디오 실행했더니 노래도 나오고 브금이 달라졌어. 잠깐만, 저 휴지 색깔이 좀 이상한데? 저 휴지를 빨아더니 혹시 무슨 일이 있을까? 오, 오, 이게 뭐야? <laughs> 정말 지폐를 변기로 사용하는. 우와, 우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대박. 와, 씨, 이 어르신 뭐야? 돈이 왜 이렇게 많아? 타월 속에도 돈을 숨겨놓고 돈으로, 지폐로 똥을 닦으셔? <laughs> 와, 이거 뭐야 이거. 망원경, 개인 망원경도 갖고 계셔. 미쳤다. 응? 깜짝이야, 뭐야 이거? 어? 아, <laughs> 유령이었어? 이 유령이 거기 숨어있냐? <laughs> 뭐야, 쟤 겁나 도망만 다니네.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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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딜 도망갈라고, 어딜 도망갈라고. 어딜, 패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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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대기. 그렇지.
응? 오, 보석을 주시는구나. 아유, 보석 완전 thank you지. 좋았어, 좋았어. 아, 이게 뭐야? 이 분무기는 또 뭐야? <laughs> 분무기 대체 어디다 쓰라고. 와, 인생은 우리 박사님처럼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액자에 갇혔어도 구해주는 친구가 있고, 방에 돈은 어마무시하게 많으시고. 어이구, 뭐야 이거. 아우씨, 저 인디안 추장같이 생긴, 아닌가? 아니다, 추장은커녕 씨. 아, 쟤네도 메이드 유령인가 본데? 메이드 유령은 좀 몸쪽 유령 같은데? 이 종이잖아, 종. 청소하는, 청소하는, 청소하는 유령, 청소하는 유령 주제. 오, 둘 다 땡기는 것도 된다. 그치, 둘 다 패기도. 더블 패대기, 더블 패대기. 그렇지. 음, 이제 우리 박사님 방은 다 턴 것 같은데? 박사님 용서해 주실 거죠? 제 가방은 확실하게 챙겨서 드리겠습니다. 근데 아까 유령 옆방 건너갔는데 여기 있나? 아, 여기 있네. 어, 놀랬네. 뭐야? 어? 어, 왜 안 빨려? 아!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좀 이상한데. 빨아들이니까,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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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살려줘, 살려줘. 어, 빨아들이니까, 빨아들이니까 이상한, <laughs> 저 먼지털이기로, 뭐야, 먼지털이기로 간지럽혀. <laughs> 아, 완전 어이없네. 이제 뭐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무슨 미안이 필요하죠? 어르신? 어떻게 해야 돼, 어르신? 빨판? 아, 빨판으로, 빨판으로 붙여서 잡아 당기라는 얘기인가? 근데 어디로 가셨지? 유령님께서 어디 가셨지? 메이드님, 메이드님 어디 계세요? 메이드님, 메이드님 어디 계세요? 여기 계신가? 아니었다. 어디 가셨지? 원래 방 여기였고 오백육 호 들어가 봤는데. 아, 근데 이거 아, 진짜 너무 아깝다. 너무 대놓고 있어. 너 어떻게 처리를 <laughs> 못하겠어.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 계신가? 아우, 여기 계시네. 자, 빨판, 빨판. 오, 그렇지. 빨판 붙었어. 그렇지. 땡겨, 땡겨, 땡겨. 아, 젠장 왜 안 돼? 땡겨, 땡겨. 그렇지. 패대기, 패대기, 패대기. 뭐야, 패대기 세 번밖에 못 치네.
어쭈, 도망? 어? 화장실 없는데? 아니 뭐야, 옆방으로 도망간 거야? 브이엘 한번 껴봅시다. 뭐, 뭐야, 씨. 자동 저장 알려주는 거야? 예, 알겠습니다. 십 초 기다렸다 나갈게요. 이 공이 붙는데 혹시, 아, 조절하기 어렵다. 혹시 얘로 날려서 뽀개서 깰 수가 있나? 와, 깨진다고? 이게 돼? 와, 대박. 이게 되네. 어, 여기 숨어 있었네. 나오세요, 메이드님. 어, 예, 예. 아픈데 저거. 땡겨, 땡겨, 땡겨. 어, 씨, 이상하게 땡겨. 그렇지. 패대기, 패대기. 어우, 씨. 또 도망가셨어. 아, 아파. 쥐, 쥐야? 아, 귀찮다. 그냥 가자. 어, 무서워, 무서워. 음, 이 방도 안 계시고. 어떡하지? 그러게, 어, 방이 너무 많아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일인데 어떻게 해야 돼? 다크라이트를, 와, 씨, 여기 계신데 일단 요, 요 언니 처리 좀 땡겨. 땡겨서 패대기 치고, 패대기 치고, 끝! 그렇지. 그렇지. 배 탔고. 아, 으아, 그렇지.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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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yeah.
깔끔하게 마무리.
Oh, yeah. Ho ho.
좋았어. 가방.
Nice.
가방 괜찮아.
Hello.
달캉달캉. 오, 뭐야, 메이드야.
Got it. Yeah.
주고 가야지.
Luigi.
루이지.
Oh, yeah.
예. <laughs> 루이지 너무 귀엽다. 이걸로 삼 층 버튼까지. 오 층 최종 보스였어? 어, 쉽구만. 혹시 이걸로 비춰서 뭔가 숨겨진 게 있을까? 아, 근데 이거 맵도 좁은 것도 아닌데 이걸 다 이거 라이트 켜면서 다니는 것도 되게 귀찮은데. 어? 해골? 해골 눈? 설마 해골 눈에다가 마-, 빔을 딱 맞추면 무슨 일이 생기나? 와, 진짜. 와, 실화야? 와, 돈 좀 보소.
자판기 있다. 자판기를 불 붙이면 어떻게 되지? 오, 그동안 벌었던 거 다 정산해서 나오나? <laughs> 오호. 그래, 커튼도 이렇게 다 땡기는 거야. 여긴 뭐 로비나 뭐 이런 거 같은데, 자, 땡겨, 땡겨. 땡기니까 돈이 나와요. 돈, 돈, 돈. 음. 와, 되게 진짜 분위기 엄청 으시시하긴 하다. 무서울 정도. 자, 보물상자들을 다 뺏긴 것까지는 아닌데.
Oh, yeah. Ha ha. Yeah. Uh-huh. Oh, oh.
오, 자, 삼 층도 지가 알아서 들어와서 딸깍 하고 잠겼어.
Oh, yeah.
와우. 아, 저, 아, 저 진짜 저 구석 너무 불편해. 어, 빨판 맞는다. 이렇게 먹는 거야. 빨아 당겨서 엎어쳐서 겉에 깨버리고 속에 저거만 먹는 거지. 좋았어.